물속으로 들어간 적군은 코만을 밖으로 내놓고 코를 잡초로 가리웠다. 그는 어려서부터 물놀이를 좋아해서 수영을 무척 잘했다. 그렇게 잠시 있자 보상의 말소리가 들렸다. 쥐탕이 정말 맛이 있는데. 쥐가 너무 적어. 이봐, 대머리. 쥐를 잡았어? 몇 번 부르더니 큰 소리로 욕을 하기 시작했다. 적군은 오른쪽 귀를 물 밖으로 내밀고 그의 동정을 살폈다. 그는 아주 상스러운 욕을 하면서 걸어 나왔다. 잠시 후 연못 옆으로 걸어왔다. 적군은 코를 잡고는 몸 전체를 물속으로 담갔다. 다행히 연못에는 잡초가 많아서 그가 물속으로 잠수해 있는 것을 연못 위에서는 알 수가 없었다. 물속에서는 숨을 쉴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천천히 머리를 물 밖으로 내밀고는 숨을 쉬었다. 막 한숨을 마시는데 갑자기 한 개의 큰 손이 와서 그의 목을 잡았다. 보상이 큰 소리로 욕을 했다. 네 놈의 대머리를 반조각으로 쪼개주마. 감히 도망을 치려고 해. 적군은 손으로 그의 어깨를 잡고 힘껏 연못 안으로 당겼다. 보상은 그가 감히 반항할 줄은 생각지도 못한 탓에 미끄러지면서 연못 속으로 빠졌다. 적군은 기뻐하며 그의 등을 잡고 물속으로 끌고 들어갔다. 연못 속의 깊이는 얕았고 보상은 덩치가 컸기 때문에 연못의 물은 그를 전부 잠수시키지 못했다. 보상은 발이 바닥에 닿자 적군의 손목을 잡고는 머리를 물속에 집어넣었다. 적군은 처음부터 목숨을 걸고 싸웠기 때문에 몸은 비록 물속에 있었지만 보상의 몸을 꼭 잡고 놓아주지를 않았다. 보상은 어쩔 수 없게 되자 욕을 하기 시작했으며 실수로 몇 모금의 물을 마셨다. 그는 더욱 화가 나서 주먹을 들고는 적군의 등을 내리쳤다. 적군은 악독한 중놈이 주먹으로 일격을 가하자 물의 마찰 때문에 덜 아플 줄 알았는데 굉장히 아팠다. 몇 번 더 맞으면 기절할 것 같았다. 적군은 그를 때릴 힘이 없어서 머리로 보상의 가슴을 힘껏 들이받았다. 서로 상대방을 치고받고 있는데 갑자기 보상이 비명을 질렀다. 적군을 잡고 있던 손은 천천히 풀어졌으며 적군을 때리기 위해 들었던 손도 힘없이 떨어졌다. 동시에 몸이 연못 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다. 적군은 놀라 발버둥 쳐서 보상의 손을 빠져나와 연못 밖으로 나왔다. 보상이 조금도 움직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죽은 모양이었다. 그는 여전히 두려웠기 때문에 그를 건드려 보지도 못했다.
보상은 연못 바닥에 누워 있었으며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다. 적군은 바닥에 놓인 돌을 하나 주워 그에게 던졌다. 그래도 그의 몸이 움직이지를 않자 적군은 그가 죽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러나 속으로는 여전히 저 악독한 중놈이 왜 죽었는지 알 수가 없었다. 혹시 나의 신조공이 위력을 발휘한 것이 아닐까? 가슴에 머리를 몇 번 박았는데 왜 죽었지? 그는 자신의 내공을 운용해 보았다. 감옥에 있을 때보다도 오히려 조금 못한 것 같았다. 신조공을 완성하려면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했다. 그는 눈앞에 이해할 수 없는 사태에 대해서 여전히 믿을 수가 없었다. 빗방울은 연못에 떨어져 동그라미를 만들고 있었다. 보상은 여전히 연못 바닥에 누워 있었으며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다. 적군은 멍하니 서 있다가 다시 사당 안으로 들어갔다. 솥 아래의 나무의 불은 벌써 꺼져 있었고 솥 옆에는 두 마리의 쥐가 배를 하늘로 하고 죽어 있었다. 적군은 생각했다. 보상이 두 마리의 쥐를 더 잡았군. 미안하게도 먹지도 못하고 지옥으로 가버렸군. 솥 안에는 보상이 먹다 남긴 쥐탕이 아직도 남아있었다. 마침 배가 고팠던 적군은 솥을 들고 입을 크게 벌리고 쥐탕을 마시려 했다. 갑자기 아주 특이한 향내가 코를 찔렀다. 그는 멍하니 솥을 들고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솥을 내려놓으면서 외쳤다. 운이 좋군. 그리고는 솥을 발로 차서 엎어버렸다. 몸을 돌리고 정전의 시체를 보고는 울면서 말했다. 정형, 죽어서도 정형은 나의 목숨을 구해주셨군요. 그는 그 특이한 냄새가 바로 금파순화라는 독의 향기인 것을 알아냈던 것이다. 정전은 금파순화에 중독되어 죽었기 때문에 그의 몸에는 독이 들어있었다. 보상이 정전을 칼로 난자하자 피가 흘렀고 쥐가 그것을 먹고 죽었던 것이다. 중독된 쥐로 다시 탕을 끓이고 그것을 보상이 먹자 보상 역시 금파순화에 중독되어서 죽은 것이다. 손 옆에 두 마리의 쥐도 틀림없이 솥에서 넘친 국물을 먹고는 죽었으리라. 적군은 생각했다. 만약 금파순화에 이상한 향기가 없었거나 내가 조금만 늦었어도 이 쥐탕을 뱃속으로 삼켰을 거야. 만약에 쥐탕을 먹었을 경우를 생각하자 온몸에 경련이 일어났다. 내가 처음으로 금파순화의 향기를 맡은 것은 능소저의 영당에서였지. 능지부가 딸의 관에 발랐는데 정형은 전의 냄새를 맡고도 중독된 경험까지 있으면서 두 번째는 왜 몰랐지? 그때 정형은 능소저의 관을 보자 정신이 아찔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 적군은 수차에 걸쳐 낙심하고 자포자기하여서 죽고 싶었는데.
이제 여러 차례의 죽음의 위기를 벗어나자 살고 싶은 욕망이 생겼다. 밖에 하늘은 여전히 먹구름이 끼어 있었고 비도 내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한 줄기 빛을 본 것 같았다. 적군은 정전의 시체를 한 구석에 잘 놓아두고는 연못으로 나왔다. 그는 보상의 시체를 연못에서 끌어내어 땅에다 묻었다. 집 안으로 돌아오니 보상의 옷이 신단 위에 있었다. 그 위에는 한 개의 기름종이와 은자가 조금 놓여 있었다. 그는 호기심에 기름종이에 쌓인 것을 가져와서 펼쳐보았다. 안에는 작은 책이 하나 있었다. 표지에는 구불구불한 글자가 쓰여 있는데 글도 그림도 아닌 것이 도저히 알아볼 수가 없었다. 책을 넘기니 첫 장에 마른 사나이가 옷을 입지 않은 이상한 모습이 그려져 있었다. 한 손은 하늘을 향하고 한 손은 땅을 향하고 있었으며 표정은 매우 무서웠다. 옆에는 여러 가지 색깔의 글씨가 쓰여 있었다. 적군은 다른 그림 속에서 남자를 보았다. 코는 높았으며 눈은 크고 곱슬머리에 넓은 턱을 가지고 있었다. 중원 사람이 아닌 것 같았다. 그러나 그런 이상한 그림을 보자 적군의 가슴이 빨리 뛰는 느낌이 들었다. 적군은 더 이상 보지 않고 다음 장을 넘겼다. 그곳에도 그 남자가 그려져 있는데 자세가 달라졌을 뿐이다. 다음 장에도 다음 장에도 계속해서 다른 자세가 나왔다. 그 자세들은 하나같이 이상해서 상상을 초월했다. 중간쯤 가자 한 남자가 돌을 들고 있었다. 적군은 생각했다. 맞아. 이 남자의 몸에 옷을 그리지 않은 것은 경맥을 나타내기 위해서였군. 정전은 감옥에서 그에게 신조경을 알려주면서 인체의 모든 경맥의 위치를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 최고의 내공을 배우려면 그런 기본적인 것은 알아두어야 했기 때문이다. 그는 벌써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림 속의 경맥을 보자 자신도 모르게 내공을 웅기했다. 체내에서 아주 약한 기가 경맥을 타고 움직였다. 그는 생각했다. 경맥이 움직이는 위치가 정형이 전수한 것과 완전히 상반되는데 잘못된 게 아닐까? 다시 생각했다. 한 번 더 시험해봐도 상관없겠지. 내공을 다시 한번 시험해보자 온몸이 상쾌해지면서 안락해졌다. 신조공을 연마할 때는 매우 힘이 들었는데 그림대로 연마를 하니 아주 자연스럽게 기가 운행이 되는 것이었다. 그는 한편으로는 놀라고 한편으로는 기뻤다. 내 체내에 이런 경맥도 있었군. 정형은 모르고 있었을까?
또 생각했다. 이 책은 악독한 중놈의 것이고 책 속의 글자와 도형도 이상한 것으로 보아 좋은 것은 아닐 거야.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어. 이때 그의 체내의 내식이 잘 진행되고 있어서 정지하고 싶지 않았다. 그는 생각했다. 좋아. 이번 한 번만 하고 다음부터는 건드리지 말아야겠다. 점점 기분이 좋아지고 온몸의 혈액이 천천히 흘렀다. 잠시 후 몸은 술을 마신 것처럼 기분이 좋았다. 그는 손과 발을 춤추듯 계속해서 움직였다. 입으로는 낮은 소리를 흥얼거리며 머리가 어지럽더니 바닥에 쓰러져 정신을 잃고 말았다. 한참 후에 비로소 적군은 감각을 되찾았다. 그는 천천히 눈을 떴다. 비는 벌써 그쳐 있었으며 태양빛이 묘 안을 밝게 비추고 있었다. 적군은 벌떡 일어났다. 정신이 맑았으며 생기가 충만해 있는 것 같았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 책 속에 있는 무공이 정말로 좋은 것일까? 아니야, 아니야. 난 정형이 가르쳐준 무공만 열심히 연마해야 돼. 이런 마귀 무공을 배우고 나면 나중에 틀림없이 후환이 있을 거야. 책을 적군은 찢어버리고 싶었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책 속에 어떤 비밀이 있는 것 같아서 찢어버리기가 아까웠다. 적군은 책을 다시 기름종이에 싸서 허리춤에 넣었다. 그는 의복을 단정히 하려고 했지만 이미 너무 낡아서 몸을 가릴 수 없었다. 보상의 바지와 승복이 신단 위에 있는 것을 보자 재미있을 것 같아서 그것을 입었다. 보상의 승의를 입는 것은 왠지 꺼림칙했지만 17, 8개의 구멍이 뚫린 옷보다는 나을 것 같았다. 자기 바지는 뜯어져서 엉덩이가 다 보일 정도였다. 그는 책과 은자를 다시 잘 갈무리하고는 정전의 시체를 업고 사당에서 나왔다. 얼마를 걸어가자 반대편에서 한 농부가 걸어오고 있었다. 농부는 적군이 시체를 업고 오자 크게 놀라며 실족하여 논에 나뒹굴었다. 그리고는 옷에 묻은 흙도 신경 쓰지 않고 재빨리 온 방향으로 도망갔다. 적군은 이렇게 가면 틀림없이 좋지 않은 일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했으나 일시적으로 좋은 생각이 떠오르지를 않았다. 다행히 이곳은 황량해서 한동안 다른 사람을 만나지를 않았다. 그는 정전의 시체를 업고 가면서 생각했다. 정형, 정형. 형과 헤어지기 싫어요. 정말로 떨어지기 싫어요. 갑자기 노래소리가 들려왔다. 멀리서 7, 8명의 농부가 걸어오고 있었다. 적군은 재빨리 옆에 숲으로 몸을 숨겼다. 농부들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며 적군은 생각했다. 정형의 시체를 화장시키지 않으면 능소저와 함께 묻어주기가 힘들 것 같군.
근처에서 마른 나뭇가지와 잡초를 모았으며 입술을 깨물고는 정전의 시체 근처에 불을 붙였다. 불은 정전의 머리카락과 옷을 태워버렸다. 적우는 이 불이 자기를 태우고 있는 것 같은 고통이 느껴졌다. 그는 땅에 엎드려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적우는 조심스레 정전의 뼈를 골라서 소중히 기름종이에 싸고 다시 한번 천으로 쌌다. 이 기름종이와 천은 보상이 책을 쌌던 것이다. 그는 그것을 단단히 묶은 다음 자기의 허리에 묶었다. 손으로 땅에 구멍을 파고는 나머지 재를 그 속에 묻고 몇 번이고 절을 올렸다. 그리고는 생각했다. 이제 어디로 가지? 세상에 아는 사람이라고는 정전과 사부님뿐이었다. 정전은 이미 죽었으니 사부가 생각이 났다. 원릉에 가서 사부님을 찾자. 사부님은 만진산을 살해하고 도망쳤으니 원릉에 돌아올 리가 없었다. 틀림없이 이름을 숨기고 어딘가에서 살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원릉에 가서 한번 알아보는 것 이외에는 다른 곳이 도저히 생각이 나지를 않았다.